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모세가 가데스에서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며 이르되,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의 말에 우리가 당한 모든 고난을 당신도 아시거니와 우리 조상들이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우리가 애굽에 오래 거주하였더니 애굽인이 우리 조상들과 우리를 학대하였으므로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우리 소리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이다. 이제 우리가 당신의 변방 모퉁이 한 성읍 가데스에 있사오니 청하건대 우리에게 당신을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으로나 포도원으로 지나가지 아니하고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고 당신의 지경에서 나가기까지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이다 한다고 하라.
에돔 왕이 대답하되,
너는 우리 가운데로 지나가지 못하리라. 내가 칼을 들고 나아가 너를 대적할까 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우리가 큰 길로만 지나가겠고 우리나 우리 짐승이 당신의 물을 마시면 그 값을 낼 것이라. 우리가 도보로 지나갈 뿐인즉 아무 일도 없으리이다 하라.
너는 지나가지 못하리라.
하고 에돔 왕이 많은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강한 손으로 막으니 에돔 왕이 이같이 이스라엘이 그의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그들에게서 돌이키니라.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가데스를 떠나 호르산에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에돔 땅 변경 호르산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니라.
아론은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가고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므리바 물에서 내 말을 거역한 까닭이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데리고 호르산에 올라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라. 아론은 거기서 죽어 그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과 함께 회중의 목전에서 호르산에 오르니라. 모세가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매 아론이 그 산 꼭대기에서 죽으니라. 모세와 엘르아살이 산에서 내려오니 온 회중 곧 이스라엘 온 족속이 아론이 죽은 것을 보고 그를 위하여 삼십 일 동안 애곡하였더라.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보낸 시간이 삼십팔 년이 되었습니다. 백성들은 마실 물이 없자 지도자를 원망했습니다. 그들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날마다 그들과 함께 하시고 먹이셨으나 그들은 여전히 상황과 환경 앞에서 원망이 먼저 나옵니다. 그리고 그 원망에는 여전히 애굽의 생활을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지도자인 모세와 아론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아마도 진저리가 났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그때도 그들은 엎드려 하나님 앞에 물을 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팡이를 반석을 향해 치며 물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모세는 자신의 화를 이기지 못하고 결국엔 반석을 두 번 치게 됩니다. 십일 절을 보시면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라는 말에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지팡이란 말이 없습니다. 이 행동의 동기가 자신에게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인 거죠. 즉 불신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그 미움이 극에 달아서 하나님 명령을 어기고 자신이 마치 물을 내어주는 것처럼 반석을 친 겁니다. 이러한 행동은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아닌 모세와 아론을 더 드러나게 만들었고 결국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아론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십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않았기 때문이라 말씀하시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 다시 가데스 바네아 앞에 섰습니다. 모세의 감정은 어땠을까요? 가나안 땅만 도착하면 편히 쉴 거라 생각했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하나님의 말씀은 모세가 견디기에는 아팠을 것 같습니다. 우리도 이럴 때 있지 않습니까? 누군가를 위해 헌신하고 참아내왔는데 돌아오는 결과가 거짓이고 배신이면 정말로 참아내기가 참으로 힘듭니다. 이것이 우리가 때때로 관계 속에서 겪는 아픔들인 거죠. 또한 원하는 바를 놓고 하나님께 구했는데 눈앞에서 기회를 놓치거나 날아가 버리면 내가 그동안 무엇을 위해 이렇게 헌신했었나, 다 필요 없다라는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권위를 인정받지 못하고 심지어 지금 하나님께서도 거절하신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아마도 그 마음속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처럼 나도 여기서 그냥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 이제 그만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지배했을지도 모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모세는 그런 생각에 지배받지 않는 것 같습니다. 가나안 땅은 이제 자신이 들어갈 수 없는 땅이 되었음에도 그 땅을 가기 위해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 사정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에돔은 에서의 별명으로 에서가 아버지를 떠나서 자리를 잡은 땅이 바로 에돔 땅이었습니다. 에서와 형제인 야곱의 가족들은 요셉으로 인해 이집트에서 자리를 잡게 되었고 사백 년이란 시간 동안 한나라 민족으로 번성하게 되어 지금 가데스 바네아 앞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면서 당신의 형제라는 표현을 하며 형제 나라인 자신들이 에돔 땅을 지나갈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고 말합니다.
더욱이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면서 에돔의 밭에는 손을 대지 않겠다라고 했지만 에돔 왕이 허락하지 않죠. 그래서 한 번 더 요청합니다. 혹여나 무엇이든지 마시면 그 값을 지불하겠다라고 얘기했지만 에돔 왕은 도리어 많은 백성들을 거느리고 와서 오기만 하면 죽이겠다라는 사인을 보냅니다. 모세는 애써 마음을 회복하고 광야 이 세대만큼은 가나안 땅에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에돔 왕에게 사정을 했는데 지금 실패했습니다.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에서 그를 무시하는 발언들이 이곳저곳에서 나왔을 겁니다. 모세 이제 늙었다. 이제 소용이 없다. 저 봐라, 협상 실패한 거 봐라. 그런데 모세는 그들의 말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인정과 그들의 눈에 들고 싶어하는 마음들 그에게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그가, 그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어 했다면 그가 취할 수 있는 방법은 무리해서 에돔과 전쟁하는 것 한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명분은 충분했죠. 형제의 어려움을 긍휼히 여기지 않는 에돔이기에 전쟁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치면 됩니다. 이들은 애굽을 이긴 경험도 있고 아말렉 전투에서 승리한 경험도 있습니다. 한 번도 패배한 경험이 없기에 쳐들어가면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 또 무엇보다 지금 백성들에게서 받고 있는 모든 잃어버린 그 신의도 얻을 수 있는 순간이 바로 이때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그냥 돌아섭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았기 때문인 거죠. 또한 심판은 하나님의 몫이기 때문에 그는 자신이 할 일은 여기까지라 생각하며 돌아서는 겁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지만 그에게 중요한 것은 여전히 하나님 마음에 합당하게 행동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분노를 참아내지 못하는 실수를 했지만 그렇다고 자신의 소명을 잃어버리지는 않았습니다. 그 소명이 무엇입니까? 그가 부르심을 받은 이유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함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가이드가 바로 자신의 목적이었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광야에서 이십 년이라는 세월을 보내게 하셨던 겁니다. 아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비록 모세와 함께 실수했지만 또 결국 가나안 땅을 밟아보지 못하고 죽게 될 것이지만 그것이 불행이라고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도 역시 하나님의 뜻대로 거룩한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자신의 사명이지 가나안 땅에 들어가 편한 삶을 영위하는 게 목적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땅이 아니라 부르신 이후 소명을 붙잡고 있었을 때에 그들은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절감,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받은 배신감은 그들을 계속해서 짓누려 하는 것처럼 느껴졌지만 하나님이 자신들을 부르셨고 사용하시며 일하고 계신다는 그 소명으로 그들은 회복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배하면서도 실수할 수 있고 관계 속에서 쉽게 분노하기도 하며 마음이 무너져 내리는 경험도 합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가 되뇌이며 생각해야 하는 것은 그 일이 왜 벌어졌는가에 대한 해석도 아니고 나에게 상처 준 이에 대한 복수 방법도 아닙니다. 도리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에 하나님을 붙잡고 나에게 이 상황과 환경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그분에게 나아가 물어야 합니다. 왜 나를 부르셨는지, 왜 나를 광야에 남겨주셨는지, 왜 나를 십자가에 매달게 하시는지, 왜 나를 버리셨는지라고 물으셨던 예수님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나아가 물어야 합니다. 그때에 우리는 부르신 이유를 알게 되고 우리의 삶의 목적이 가나안 땅에서의 안식이 아니라 광야 속에서도 안식으로 바뀌게 된다는 거죠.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라는 고백이 터져 나오게 됩니다. 에돔왕의 거절과 같은 아쉬운 사건이 내 삶에 있을지라도 여러분 담대하게 돌아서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이 그 돌아서는 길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행복하고 안전한 길은 쉽게 가고 편하게 가는 왕의 대로가 아니라 주님과 동행하며 걸어가는 그 길임을 기억하며 오늘도 그분과 동행하는 주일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